S23 폴드 5 플립 5 폴드 5? 잠깐, 폴드는 그거 아니야? 그 완전 큰 거? 그 완전 큰 거는 사는 거 약간 그 친구들이 <laughs> 폴드는 살짝
형이 첫 번째 멤버지 무슨 섭섭한 말을.
아,
조금 아저씨 같다고 해가지고 플립 사야 될 것 같아, 플립. 뭔가 폴드는 그 핸드폰 게임 많이
협립. 플립 사게 돼 있어. 근데
좋아하신 사장님분들 하실 것 같잖아.
그 여성분들 플립 못 참더라고 그냥. 저희 엔젤님도 원래 아이폰파인데 플립 못 참더라고. <laughs> 그냥 플립. 그래 플립 지금 그전 플립 그냥 배터리 그냥 개빨리 꺼지고 그냥 버그도 많고 그런데 또 사더라고.
아저씨 맞고 사장님도 맞는데 킹아.
아, 왁굳님 폴드라고? 아, 근데 폴드가 좋기는 해. 이게 눈에 시야도 잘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에서 폴드 쓰면 이거 너무 커요.
이거 진짜
저 손이 그 폴드보다 더
그래.
아저씨 맞고 사장님 맞잖아 왜 킹.
작아서 힘들어요. 어, 그렇네? 아, 근데 나 진짜 뭐 미쳤다, 분석안.
무슨 분석안이 있었던 거야? 손이 작아서 폴드를 못 쓰는 게 <laughs> 분석안인 거야?
이제 좀 이렇게 요새는 다
뭐였지? 내가 스킵해서 못 본 것 같다.
형 아저씨 맞고 사장님 맞잖아 왜 크.
아, 제가 틀이라는 거가 분석안이에요?